생활에 필요한 상품 소개 추천 모음집.
휴지 사야지. 오! 알리 봤어? 알리가 더 싸니까. 어, 그래요?
칼이나 가위, 도마 등을 위생적이고 보기 좋게 정리할 수 있는 나이프 주방칼 홀더, 거치대 랙 다섯 가지를 소개 추천합니다. 첫 번째, 목재 나이프 블록, 주방칼 거치대, 도마 보관 슬롯, 배송비 포함 오만 오천오백 원대. 두 번째, 호두나무 요리사 주방, 나이프 블록, 자석, 소형 벽 장착, 자석 주방칼 홀더, 랙 오거나이저 한 개부터 네 개, 배송비 포함 일만 이천삼백 원에서 사만 일백 원대. 세 번째, 흑단나무 주방칼 거치대, 식칼 보관 랙, 내구성 칼 블록, 데스크탑 나이프 스탠드 악세사리 무료 배송 오만 삼천구백 원대. 네 번째, 마그네틱 나이프, 스트립 소재 아카시아 우드 knife holder, 벽 마운트 블록, 쓰리 피스 십이 인치, 십육 인치, 십팔 인치 랙 무료 배송 일만 일천사백 원에서 칠만 칠천삼백 원대.
다섯 번째, 스테인레스 스틸 knife holder 주방칼 스탠드 다기능 슬라이스 식칼 보관 랙 정리도구 무료 배송 이만 일백 원에서 이만 사천사백 원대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